부산 시민들은 부산시 교육청의 교육정책에 대체로 합격점을 줬습니다. 교육 현장에서의 코로나19 대응과 다양한 교육 복지 정책 등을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장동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민 10명 중 7명이 부산 교육정책에 대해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8세 이상 부산시민 1,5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시민 69.8%가 만족을, 17%는 만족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부산 교육정책을 만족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온라인 교육 등을 통해 코로나19에 잘 대응하고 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각급 학교 교사들에 대한 신뢰도를 묻는 질문에는 73.5%가 신뢰한다고 밝혔지만 22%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유치원 교사에게는 원생들에 대한 생활지도 능력을, 초중학교 교사는 학습지도 능력, 고등학교 교사에게는 진로 진학지도 능력을 주문했습니다. 교육청이 최근 부산 5개 권역에 폐교를 활용한 미래교육센터 설립을 추진하는 것과 관련해 시민 80%가 폐교 활용에 찬성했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한 블랜디드 러닝 교실 구축에는 84%가 필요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한편 교육재정이 우선 투입돼야 하는 분야에 시민들은 초등학생 돌봄교실 강화와 학생 인성교육을 꼽았고, 가장 필요한 분야로는 무상교육 정책 확대를 선택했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